음식을 요리하는 다양한 방법 가운데 고온으로 굽는 화덕 요리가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400도 이상의 고온으로 빠르게 구워 맛과 영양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는데요.
1분 만에 빨리 나와서 좋아요.
화덕 요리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웅입니다. 와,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아, 이런 날에는요, 그 집안에 그 따뜻한 아랫목에 누워가지고 그 뭔가 뜨끈한 음식만 생각해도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상상만으로도 몸이 뜨거워지는 화덕 요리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빨리 가시죠. 너무 춥다. 화덕 요리. 추운 겨울 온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첫 번째 화덕 요리는 바로 화덕생선구이. 충주에 화덕으로 생선을 굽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점심시간! 많은 손님들이 이곳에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화덕으로 구운 생선, 일반 생선구이와 뭐가 다를까요?
맛있습니다.
이게 화덕에 구워가지고 더 촉촉하고요. 네, 겉은 바삭한데 안은 촉촉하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제주 화산석으로 만들었다는 화덕! 무려 400도 이상의 고온으로 생선을 굽는다는데요. 손질한 생선을 넣어주기만 하면 맛있게 구워져서 나온다고 합니다. 오, 뜨거워! 이야, 와! 야, 이게 지금 무슨, 이게 열이 지금 몇 도예요?
지금 400도 정도 되고 있어요.
400도!
예.
이게 무슨 생선이에요?
지금 고등어, 꽁치, 갈치, 삼치, 임연수 이렇게 있어요.
예. 예. 아, 이거를 그러면 그냥 화덕에 넣으면 그냥 끝인가요?
화덕에 넣어서 잘 조리해야죠.
잘 조리.
<laughs> 예.
그것은 우리 사장님의 솜씨.
예, 그렇죠.
맛있게 굽는다는 사장님의 솜씨를 엿보겠습니다. 우선 손질한 생선을 숙성시킨 후 청주를 뿌려줍니다. 청주 뿌린 생선을 화덕 안에 넣어주고 400도 이상의 고온으로 지글지글 구워주는데요. 이 소리는 화덕 안에서 생선이 맛있게 구워지는 소리랍니다.
저희는 청주를 한번 뿌려주고요. 뿌려준 다음에 잡내를 1차적으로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화덕에서 450도에서 500도 정도 되는 그 고온에서 이렇게 굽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비린내는 또 한 번 더 잡아지게 되죠.
그렇습니다. 400도 이상의 고온으로 구우니 생선 비린내는 싹 다 날아가고 요즘 말로 겉바속촉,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잘 구워진답니다. 노릿노릿하지도 않고 알맞게 구워진 생선구이의 자태를 보시라.
네, 이제 완성 다 된 건가요?
예, 완성 다 됐습니다.
이게 몇 분 정도 구운 거예요?
이게 각각 상이한데 저희는 한 6분에서 7분 정도를 굽고 있어요.
직화로 굽는 게 아니라 가열된 화산석에서 나오는 열기로 굽는 거라 이처럼 타지 않고 알맞게 구워진다는 게 장점. 맛있는 된장찌개와 갓 지은 돌솥밥까지 준비가 되면 짜잔! 화덕생선구이 완성입니다.
아, 근데 진짜 이게 타지도 않고 잘 익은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복사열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 뭐 직화로 굽는 것보다는 확실히 노릇노릇하게 속은 이렇게 육즙을 잡아주면서 익힐 수 있죠.
예. 와, 이게 지금 보면은 이 고등어잖아요, 그죠?
예.
우와, 비주얼 보세요. 와, 이거 예술인데 진짜? 아니, 껍질이 진짜 바삭바삭하면서 그 이 고등어 향에 그 들어있는 그 육즙 있잖아요.
예. 네. 네.
그게 쫙 퍼져나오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와, 상상 이상! 생선구이 그 이상의 맛이랍니다. 이 집에선 자동 솥밥기를 이용한 맛있는 솥밥도 준비됩니다. 이야, 돌솥밥도 이게 <laughs> 진짜 그 딱 타이밍이 있나 봐요.
네. 그렇죠.
너무 밥이 잘 됐는데요?
네.
네. 자, 여기다 밥에다가 생선 올려야 되는데 엄마 감성으로 하나만 올려주시죠.
예.
예. 자,
아들아.
예. 엄마 잘 먹겠습니다.
네.
갓 지은 밥과 함께 먹는 화덕 생선구이 맛은? 쓰러집니다. <laughs> 진짜 쓰러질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퀄리티. 예, 화덕에 굽는 걸로 생선은.
네.
400도 이상의 고온으로 구워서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화덕 생선구이. 도둑이야! 밥도둑! 손님들 취향 저격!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화덕 생선구이 매력에 푹 빠져 있었는데요.
진짜 담백하고요. 뭐 껍질 자체는 고소하고 바삭바삭하면서 집에서 먹던 생선구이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화덕으로 구워 더 맛있다! 집에서 먹는 것보다 더 집밥 같은 느낌적인 느낌, 화덕 생선구이였습니다. 화덕 생선구이에 이어 또 다른 화덕 요리 맛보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제가 이 추운 겨울에 이 화덕 요리를 맛보고자 왔는데요. 아니, 보니까 무슨 커피 전문점 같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에 화덕이 있긴 있나요?
네, 저기 있습니다.
어디요? 저기요?
네네.
오!
<laughs>
여러분! 저기 있습니다! 이곳은 커피를 주 메뉴로 하는 카페. 커피와 함께 즐길 수 있는 화덕 피자를 이곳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저렴하고 다루기 쉬운 카페형 화덕의 보급으로 손쉽게 화덕 피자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저도 화덕 피자를 만들 수 있을까요?
아, 네, 물론이죠. 이 공간이 카페이기도 하지만 화덕피자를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어서요. 하루 만에 배우셔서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으세요.
오.
그래서 리포터님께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셔서 드셔볼 수 있으세요.
예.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잘 배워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화덕 피자 만들기 도전!
먼저 피자용 도우를 반죽해 얇게 편 다음 크림 소스를 골고루 묻혀줍니다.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와 고르곤졸라 치즈를 토핑하는데요. 자, 고르곤졸라도 토핑했고요. 이제 뭐 넣어요?
네, 이제 다 끝났고요.
아, 끝났어요?
예.
오.
그래서 화덕에만 들어가면 돼요.
아, 진짜요?
네.
되게 간단하네요.
네, 자, 직접 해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화덕에 들어가면 한 몇 분 정도 있는 거예요?
네. 1분이면 돼요.
아니, 말도 안 돼요.
정말이에요.
그렇다면 시간 재보겠습니다. 과연 1분 안에 피자가 구워질까요? 정말 1분이 지나자 거짓말처럼 피자가 완성됐습니다. 우와, 여러분 <laughs> 진짜 믿기지 않습니다. 1분 만에 고르곤졸라 피자가 완성됐습니다. 제가 직접 반죽해서 만든 화덕 피자입니다. 먹음직스럽지요? 이번에는 루꼴라 피자를 만들어 봅니다. 버섯, 양파, 피망 등의 채소를 볶은 후 피자 도우 위에 소스를 잘 발라줍니다. 소스 위에 볶은 채소를 토핑하고요. 모짜렐라 치즈까지 얹어서 화덕을 이용해 구운 후 마지막으로 루꼴라 채소를 얹어주면 짜잔! 요즘 핫하다는 루꼴라 피자 완성! 일단 제가 아까 손수 배워서 제 손으로 만든 고르곤졸라 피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치즈. 치즈가 늘어나는 게 예술입니다. 맛은 어떨까요? 소스를 찍어 입속에 넣어보니 감동! 그 맛에 감동! 와, 눈에 하트가 납니다. 하트가 나. <laughs> 이 피자 그 치즈가 많이 올라가긴 하잖아요. 근데 화덕에다 굽다 보니까 기름기가 쏙 빠진 느낌이에요.
네.
그리고 담백하네요.
네.
제가 직접 구운 피자라서 그런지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럼 이번엔 루꼴라 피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꼴라 피자. 신선한 채소와 함께 먹는 루꼴라 피자 맛은? 야, 달콤하면서 약간 상큼한 맛이 또 나고.
어떠세요? 네.
피자랑 이 채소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네, 발사믹 소스에도 각종의 어떤 마늘이 양파를 같이 볶아서 만든 거라서 담백함이 있어요.
그리고 식감이 있네요.
네.
채소 이렇게 씹는 식감과 치즈와 곁들여지니까 느끼함도 없고 또 상큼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 어르신들도 되게 뭔가 그 깨끗한 맛으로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입소문 난 탓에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화덕피자의 매력에 푹 빠졌다는데요. 화덕피자의 매력 무엇인가요?
1분 만에 빨리 나와서 좋아요. 배고플 때 와도 금방 주문을 해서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좋고요.
다른 피자에 비해서 훨씬 더 쫄깃하고 또 촉촉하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빨리 나오는 그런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여러분, 화덕 요리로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어우, 따뜻하다. 어우, 따뜻하다. 맛과 영양 그리고 시간까지 잡을 수 있는 조리법이 있습니다. 400도 고열로 굽는 화덕 요리. 추운 겨울에 보는 것만으로 따뜻해지고 먹어보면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화덕 요리 어떠신가요?